안녕하세요. 서울농부입니다. 물고기들이 구사일생했습니다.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모내기를 하니까 이 물이 많이 생겨났습니다. 이렇게 사방에 모내기를 하니까 물이 많이 생겨났습니다. 불과 며칠 사이로 이게 물이 많아졌습니다. 이제 물고기들은 이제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자, 살구가 지금 잘 크어가고 있고요. 저쪽에 보이는 것이 살구입니다. 자, 이게 살구입니다. 자두도 열심히 잘 크고 있고요. 매실 또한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올해는 많이 열렸네요. 병충해도 작년보단 덜하고. 열매가 아주 튼실합니다. 오디나무는 이거 베어버릴까 하다가 안 됐는데 아주 엄청납니다. 새까맣습니다. 그리고 또 아로니아 모습입니다.
이쪽에 보리수 많이 열렸습니다. 올해도. 콜트, 체리 대목 콜트입니다. 보리수 탐스럽죠? 보리수. 자, 이쪽에도 충북 농원에서 세구로 사다 심었는데 엄청 컸습니다. 열매도 무지개 열리고요. 아, 이거 수확을 좀 해서 지인들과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엄청납니다. 감사합니다. 서울농부였습니다.